와, 간재미. 이렇게 배 들어오는 시간대에 오면은 이렇게 구매하면 손질도 해주시는구나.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소래포구 난전시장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였는데요. 어떤 이유로 찾아왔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이제 배가 들어오나 보다.
가져가세요. 10,000원. 많이 줘요.
간재미.
뭐 하실 건데요? 키로에 10,000원이에요. 10,000원. 많이 줄게요. 1kg 사도 1kg 반 줘요. 떨이에요, 떨이.
10,000원.
많이 줄 거예요. 큰 거 달라면 큰 거 주고.
배가 들어오니까 쭈꾸미가 엄청나다.
죽은 거 어떻게 할 거?
쭈꾸미.
죽은 거 자리로 가요. 몇 개예요?
와, 엄청나다. 와, 진짜 싱싱하다. <laughs> 와, 참, 이렇게 배 들어올 때 오면 이렇게 진짜 좋다. 광어, 우럭, 서대 대단하다. 경매하러 가는구나. 쭈꾸미, 서대, 푸짐하다. 농어 많이 잡혔다. <laughs> 서대 아니야? 이번에는 간재미입니다. 간재미. 이렇게 배 들어오는 시간대에 오면은 이렇게 신선한 수산물을 바로 직거래로 구매 가능합니다. 저 농어 아니야? 메다급 농어다. 농어, 광어. 우와, 사이즈. 우와, 엄청나네요. 쭈꾸미. 야, 이거 바닷속에 떨어뜨리면 큰일 나겠다. 어휴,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바로 이렇게 물 들어오는 시간대에 오셔야 이렇게 신선한 자연산 수산물들을 직거래로 바로 구매 가능합니다. 대박 대박. 야, 엄청나다. 지금 저 바구니에 쭈꾸미로 가득하네요. 이렇게 대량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가격대가 저렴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일단 배에서 어떤 수산물이 올라온지를 촬영을 하고 난전에 판매하는 모습을 제가 촬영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쭈꾸미, 망둥이, 망둥이 아니야? 쭈꾸미, 간재미 구매 많이 오셨네. 싱싱하다. 한 채반에 10,000원. 이제 소래포구도 점차적으로 수산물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와, 도다리 키로에 10,000원 주고 구매하러 많이 오셨습니다.
10,000원 한 장이면 푸짐하네.
아, 1번 가려고 그래요?
자, 이제 잠시 후에 경매가 끝난 다음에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푸짐하다.
15,000원만.
아, 저만큼 15,000원.
15,000원.
이건 키로에 얼마예요?
2kg 3만 원.
2kg에 3만원.
15,000원만 계산했어.
자연산 도다리 2kg에 3만원입니다. 보시죠 여러분들, 이제 소래포구에 수산물들이 많이 나왔으니까 시간 내셔서 한번 방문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낙지 싱싱하다. 두 마리 15,000원부터 낙지는 두 마리에 15,000원입니다. 한 채 반에 10,000원.
예, 10,000원씩.
10,000원씩. 쭈꾸미 싱싱하다.
예.
우럭, 광어, 삼식이 한 채 반에 모두 10,000원씩입니다. 서대.
한가하니까 해드릴게요, 엄마.
야, 10,000원이면 매운탕 끓여 먹기에 좋겠다. 지금 들리시죠? 전부 다 10,000원, 10,000원입니다. 한 채 반에 10,000원.
아니 2kg 아니야, 10,000원 줘야지.
쭈꾸미, 물메기, 간재미 싱싱하네요.
10,000원.
10,000원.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구매하면 손질도 해주시는구나. 서대도 10,000원. 야, 이제 황석어도 나온다. 쭈꾸미, 황석어, 뭐 자연산 수산물 가득합니다. 광어, 싱싱하다. 야,
쭈꾸미 봐봐.
대단하다. 판매하러 가는 것 같습니다. 용어, 광어, 쭈꾸미 푸짐하다. 야, 여기가 진짜 좋네. 간재미 쏙도 나왔다. 푸짐하다. 쭈꾸미 보이시죠 여러분들? 소래포구 난전시장 오시면 이렇게 싱싱한 자연산 수산물을 바로 직거래로 구매 가능합니다.
쭈꾸미 많이 잡혔네.
쭈꾸미가 많이 잡혔다. 푸짐하다. <laughs> 굉장하다. 이야, 쭈꾸미 많이 잡았다. 여러분들 지금 빨리 오시면 이렇게 싱싱한 쭈꾸미와 자연수산물을 구매 가능합니다. 푸짐하다. 우와, 광어.
허허허.
삼촌 이건 저쪽에. 어차피 그건 손질할 거니까.
광어, 농어 푸짐하다. 이거는요? 야, 이제 진짜 봄이 왔다. 주꾸미, 광어, 뭐 농어 푸짐하네요. 난전시장 오시면 이렇게 싱싱한 자연수산물을 직거래로 바로 구매 가능해서 참 좋습니다. 아, 서대도 진짜 좋다. 농어, 뭐 광어 푸짐하다. 싱싱하다.
뜨는 데가 아니에요. 이게 3만 원짜리 원래.
삼식이.
아니 뜨는 사람이 있어 여기. 여기서 떠줘요. 저기 뜨는 데 가면. 어디? 저 떠달라서 불러달라면 불러드려요. 아니 그거 2만 원.
물메기 2만원. 자연산 수산물 가득하다. 오늘도 이제 시작된 것 같습니다.
3만 원이라고요? 1kg 3만 원짜리.
키로 3만원.
다 5만 원.
퉁퉁하다.
4만 5천 원만 줄까? 여기 또 떨어졌네. 1kg 600이네. 4만 5천 원 주고.
35,000원.
안 돼요. 경매가 얼만데? 경매가 얼만데 언니?
쭈꾸미 진짜 좋다. 진짜 이제 봄이 왔다. 봄 왔어. 키로 3만원. 새콤하다. 와, 진짜 이맘때 쭈꾸미 구매하러 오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15,000원?
광어, 망둥이 푸짐하다. 광어 사이즈 진짜 크다. 써. 와, 대단하다, 쭈꾸미. 야, 쭈꾸미 좋다. 모두 살아있는 생물입니다. 만원. 만원 한 장이면 푸짐하다.
키로 반.
2kg 반.
2kg 반. 키로에 15,000원씩.
거의 한 3만원 돈 하는구나.
근데 아버지 그냥 2kg 값만 받는 건 3만 원만 주셔. 한 마리 2만 원인데.
야, 한마 광어 두 마리 3만원. 아, 이제 시즌 됐다. 시즌 시작이다. 몽땅 만원. 오늘 오랜만에 소래포구 난전어시장 와봤는데 이제 시즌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각종 자연산 수산물로 가득하니까 꼭 한번 시간 내셔서 소래포구 난전시장에서 좋은 수산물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